요한계시록 11장에 나타나 있는 두증인 계시, 오늘 11번째 시간으로 함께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1장 8절과 9절 말씀 함께 읽어보죠. 그들의 시체가 큰 성길에 있으리니 그 성은 영적으로 하면 소돔이라고도 하고 애굽이라고도 하니 곧 그들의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라. 백성들과 족속과 방언과 나라 중에서 사람들이 그 시체를 사흘 반 동안을 보며 무덤에 장사하지 못하게 하리로다.
자, 사도 요한은 이 예루살렘 성이 영적으로 소돔과 애굽 같다고 지금 기록을 해놓고 있죠. 그러면은 이 사도 요한이 의도했던 두 도시에 대한 신학적 의미가 무엇일까요? 이 두 도시 이미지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요한계시록 11장에 나오는 두 증인과 그 다음에 요한계시록 13장의 종말론적인 짐승의 이 상호 투쟁적인 이 관계를 생각하면서 이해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먼저 이 소돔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죠. 최근 진보주의 학자들은 이 창세기 19장 그 5절 상관하다, 야다라고 하는 단어를 이 동성애의 관점에서 해석해서는 안 된다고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잖아요. 야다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두 천사가 소돔을 방문했을 때 그 소돔 백성들이 몰려와서 롯에게 뭐라고 얘기를 해요? 오늘 밤 네게 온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이렇게 이제 강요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들은 이 야다라고 하는 단어, 이 전통적으로는 이 성적 관계를 상징하는 단어로 우리가 이제 이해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은 이들 친동성애 학자들의 주장은 무엇일까요? 그들은 이것을 단순히 알다, 즉 인간관계를 맺겠다, 뭐 그런 식으로 이제 해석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는 거죠. 그들이 그렇게 이제 주장하는 근거가 뭐냐 하면, 이 에스겔 16장이나 예레미야 23장이나 이사야 1장에 그 소돔이 언급되고 있는데 그러한 본문들에서는 전혀 이 소돔이 동성애 때문에 심판받았다는 그 기록이 없다는 사실에 근거에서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선 먼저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먼저 창세기 19장 문맥 안에서 우리가 먼저 볼 필요가 있다고 하는 거죠. 우리가 창세기 이제 19장 8절을 보면은 8절에 뭐라고 이제 기록되어 있냐면은, 롯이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내 형제들아, 이런 악을 행하지 말라. 내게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한 두 딸이 있노라. 청하건대 내가 그들을 너희에게로 이끌어내리니 너희의 눈에 좋을 대로 그들에게 행하고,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죠.
자, 지금 롯이 처녀 상태의 두 딸을 대신 내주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러면은 롯이 이 소돔 백성들이 이 두 딸을 그동안에 인간관계가 없었기 때문에 새로 소개시켜주는 게 아니잖아요. 분명히 두 딸에게 어떤 성적인 행위를 하도록 지금 허락하는 문맥이죠. 그러니까 이 소돔이라고 하는 도시가 성적으로 타락한 도시라는 것을 우리가 문맥상으로 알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롯의 이 말에 따르면 우리가 추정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이 소돔 백성들은 동성애자들이었을 뿐만 아니라, 왜냐하면 두 천사가 남자의 모습으로 왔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롯이 두 딸을 내어준다는 것은 뭐예요? 이들이 양성의 자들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소돔의 심판이 오직 동성애의 죄악만으로 심판당했다고는 볼 수는 없지만, 분명한 것은 소돔이 이 동성애의 도시, 또 성적으로 타락한 도시였다는 것을 우리가 부인할 수가 없다고 하는 거죠. 존 맥클리톡과 제임스 스트롱 같은 학자들은 이러한 소돔성에서의 성적 문란을 종교적 재행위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의 주장에 따르면은 이 소도마이트에 해당하는 히브리어는 소돔과 고모라에 살던 거주민들이 자신들의 영혼이 씻지 못할 파렴치한 행위로부터 가증스럽고 부자연적인 악을 종교적인 의식인 양 행했다라고 주장을 해놓고 있습니다. 이것은 고대 근동의 이교도 신전에서 볼 수 있었던 이 뭡니까? 신전 안에서의 문란한 성행위를 뭡니까? 정당한 종교적 제행위로 간주했던 당시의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앞에서 언급한 이 에스겔 16장에서 이 소돔과 관련되어 있는 죄악들을 보면은 이 소돔이라는 도시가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도와주지 않은 사회적 악 때문에 비판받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23장 13절과 14절을 보면은 예루살렘 선지자들이 이 남유다 백성들을 하여금 악에서 돌이키도록 지도하지 못하는 그 죄악상을 고발하면서 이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과 같다라고 이제 비판하고 있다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사야 1장을 읽어보면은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타락한 영적 상태를 소돔의 간음과 고모라의 백성으로 또 비유를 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소돔과 관련되어 있는 이 신약의 본문들은 대표적으로 한 세 군데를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데요. 바로 누가복음 17장, 베드로서 2장, 유다서 1장이죠. 자, 누가복음 17장 28절과 29절을 보면은 예수님이 이 종말론적인 개념인 인자에 나타나시는 날, 즉 재림 때에 임할 심판을 말씀하시면서 롯의 때와 같이 불과 유황으로 심판이 임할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베드로서 2장을 보시면은 거짓 선지자들에 대한 임박한 심판이 예고되고 있는데 이들에게 임할 심판이 소돔의 심판과 같을 것이라고 예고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다서 1장에서는 역시 거짓 선지자들에 대해서 이 소돔의 죄악이 간음과 다른 색을 따라감으로 심판받은 것 같이 거짓 선지자들 그와 똑같은 심판을 불의 심판을 당할 것임을 경고하고 있는 거죠. 자, 유다서 1장 7절에는 어떻게 기록되어 있냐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도시들도 그들과 같은 행동으로 음란하며 다른 육체를 따라가다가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은 같이 거울이 되었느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리처드 보컴은 유다서 1장을 해석하면서 거짓 선지자들의 죄악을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의 죄악과 소돔의 죄와 같이 주어진 하나님의 정상적인 질서를 파괴한 죄로 보고 있다고 하는 거죠. 이와 같이 성경 전체의 언급을 통해서 볼 때에 소돔의 죄악이라는 것은 뭐냐면 동성애를 포함한 성적 타락, 그리고 가난한 자들을 돌보지 않는 사회악, 우상숭배 및 죄악에서 돌이킬 의인들이 부재, 의인들이 없음 등 총체적으로 타락한 사회였음을 알 수 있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이 고발하는 것은 단순히 소돔의 동성애적 죄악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그 도시가 절대적으로 타락한 총체적인 죄악, 그 모두를 포함하고 있는 이 도시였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용서받지 못할 정도로 죄악이 관영한 상태였음을 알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두 증인의 무대로 등장하는 이 종말론적 소돔 같은 예루살렘의 상태는 뭐라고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직전에 총체적으로 타락한 세상적 상황을 고발함과 동시에, 그러니까 예루살렘을 좀 더 넓은 의미로 죄악된 세상으로 이제 볼 수 있음과 동시에 좁은 의미로서의 이 거룩한 하나님의 도시였던 예루살렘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세상적 문화와 풍습 가운데 이교도의 영향력 가운데 철저히 타락한 도시로 등장할 것임을 예고하고 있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지상 예루살렘의 타락상 때문에 궁극적으로는 어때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통해서 새 예루살렘 성이 하늘로부터 내려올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 소돔성의 영적 의미를 좀 알려면은 이 사사기 그 19장의 본문과 좀 비교를 할 필요가 있다고 하는 거죠. 사사기 이 19장은 이 나그네 된 그 레위인이 이 첩과 하인과 함께 베냐민 기브아에 이르게 되었을 때 당한 비극적인 사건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그 사사기 이제 19장을 보면은 에브라임 산지 출신 한 노인이 나그네들을 자신의 집으로 이제 영접해 드리죠. 그런데 이 소돔성의 상황과 비슷하게 이 기브아 성읍의 불량배들이 이 나그네들과 성적 관계를 요구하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사사기 19장 22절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네 집에 들어온 사람을 끌어내라. 우리가 상관하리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근데 거기에 대해서 이 노인의 반응은 바로 이 소돔성에서의 백성들을 대하는 롯의 그 태도와 유사합니다. 노인이 그들의 요구를 거절하고 그 대신 처녀된 딸과 레위인의 첩을 내어주는 상황을 읽을 수가 있죠. 그 결과는 하나님께서 다른 이스라엘 지파들을 통해서 베냐민 지파를 심판하는 장면으로 끝이 나고 있습니다. 사사기 20장을 읽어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스라엘 사람이 베냐민 자손에게로 돌아와서 온 성읍과 가축과 만나는 자를 다 칼날로 치고 닥치는 대로 성읍마다 다 불살랐더라. 그러니까 이 하나님은 이 베냐민 지파에 속한 이 기브아 이 성읍의 불량배들을 바로 베냐민 지파의 죄악으로 공동체적인 죄로 간주하시고 준엄하게 심판하셨다고 하는 거죠. 이 사사기 이 19장 22절에 언급되어 있는 이 기브아의 불량배들, 이 히브리어 단어는 이 베리알입니다. 원래 뜻은 굉장히 가치가 없다, 비루하다 그런 뜻인데요. 이 다른 본문들에서는 사무엘상 1장 16절 등등에서는 이 어떤 법칙, 법을 경멸하는 인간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신구약 중간기의 이 단어는 이 언어학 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악마적인 힘을 지칭하는 이름이 되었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쿰란 문서나 11의 신탁, 12족장의 유언, 이사야의 승천기 등등의 이런 유대 묵시적인 문학, 소위 이제 외경이나 위경 등등에서는 이 베리알로 나온다고 하는 거죠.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6장 15절에서 이 베리알을 예수 그리스도와 날카로운 대조를 이루는 사탄의 개념으로 기록을 해놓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사사기 19장에 나오는 이 기브아의 불량배들이 사탄에게 속하여 악행을 행한 사람들로 추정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하는 거죠. 마찬가지로 유사 구조를 가진 이 창세기 19장의 소돔 백성들 또한 사탄의 지배하에 놓여 있었다는 사실로 우리가 추론을 해낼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은 이 사탄은 죄악된 도시들을 지배하고 있고 그것은 하나님의 심판의 때에 준엄한 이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성경 전체의 가르침에서도 우리가 볼 때 인간의 죄악과 사탄의 권세는 서로 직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죄악이 크면 클수록 사탄의 권세는 어떻게 돼요? 합법적으로 커질 수밖에 없다고 하는 거죠. 그리고 그 하늘에 닿는 죄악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을 반드시 받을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소돔성이 그 백성들이 저지른 총체적인 죄악으로 말미암아 영적으로는 사탄에게 지배당한 도시였다라고 추정하는 것은 논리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계시록 17장 18장에 나오는 음녀 바벨론이라고 하는 도시도 어떻게 묘사되고 있어요? 거짓 영들의 처소, 즉 거짓 영들이 지배하는 도시였다는 것을 분명히 하고 있다고 하는 거죠. 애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애굽도 사탄의 권세가 지배했던 정치 구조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애굽은 극심한 우상 숭배 속에서 애굽의 거짓 신들을 숭배한 도시고 바로를 살아있는 태양신의 아들로 숭배했던 종교 국가 체제였던 것이죠. 그래서 야훼 하나님의 거룩한 전쟁의 대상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애굽은 이스라엘의 출애굽을 방해했던 영적 존재, 즉 바다의 리워야탄, 사탄적 권세와 동일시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요한계시록 11장 8절에서 언급되는 이 소돔과 애굽을 통해서 요한이 말하고자 했던 신학적인 이미지는 뭐예요? 소돔과 애굽이 인간의 죄악으로 인해서 사탄의 권세가 지배했던 도시이며 국가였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두 증인 예언과 관련된 지상의 예루살렘은 이 성전 안에서 예배하는 이 남은 자들, 남은 유대인들을 제외하고는 철저히 타락한 도시가 될 것이라고 하는 예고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1세기 로마 황제 숭배를 강요했던 로마 제국 안에서 오직 예수라는 이 유일 사상 때문에 박해를 받고 동시에 유대주의자들의 핍박을 통해서 나타나는 이 사탄적인 억압 구조 속에서 고난을 당하고 있는 소아시아 일곱 교회들에게 사도 요한은 그의 메시지를 통해서 종말론적인 두 증인도 동일하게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겠지만 그러나 분명히 부활하고 승천함으로써 마침내 승리할 거라고 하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는 거죠. 그러므로 인해서 이러한 종말론적인 메시지를 통해서 고난을 당하는 1세기 소아시아 교회 일곱 신자들을 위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많은 요한계시록 해석자들은 이 요한계시록 11장 8절의 예루살렘을 상징적으로 이제 해석을 하죠. 특별히 이제 그레고리 필과 같은 이 무천년주의 학자들은 이 예루살렘을 이 죄악된 온 세상으로 해석해야 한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 성은 영적으로 하면 소돔이라고도 하고 애굽이라고도 하니라는 구절을 강조한 결과이기도 하죠. 일부 학자들은 이 큰 성을 1세기 로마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요한계시록에서 이제 7번이나 언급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요한은 8절에서 예루살렘의 역사적인 의미를 동시에 언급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곧 저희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니라, 이렇게 이제 기록을 해놓고 있잖아요. 따라서 계시록 11장의 두 증인은 역사적이고 실제적인 장소인 예루살렘에서 죽임을 당할 것으로 봐야 합니다. 그러나 영적인 의미에서는 소돔과 애굽 같은 그런 도시라고 동시에 해석을 해야 되죠. 좁은 의미에서 계시록 11장의 예루살렘은 역사적인 도시, 실제적인 예루살렘 도시를 의미한다고 우리가 봐야 됩니다. 그러나 넓은 의미에서 확장해서 적용할 때는 물론 이 죄악된 세상으로도 뭐 적용할 수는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계시록 11장에 나타나 있는 이 타락하고 불완전한 종말론적인 도시 예루살렘은 마지막 시대의 타락한 도시들, 타락한 세상을 사실 대변하고 있다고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 옛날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야훼 하나님의 종말론적인 전쟁을 담대하게 수행한 것처럼 두 증인도 어때요? 마지막 때 예수님의 재림 직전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전쟁, 예수 그리스도께서 명령하신 이 종말론적인 거룩한 전쟁을 수행하다가 죽임을 맞이하고 마침내 부활하여 승천할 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증인은 제가 이미 말씀드렸다시피 가장 좁은 의미에서는 실제적인 두 명의 선지자로 본다고 그랬죠. 그러나 좀 더 넓은 의미에서는 두 증인의 영성을 가진 마지막 기독교 공동체라고 해석을 한다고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역사적인 도시에서 이러한 두 증인의 영성을 가진 마지막 교회 공동체로부터 나타날 두 증인이 역사적으로 사역하게 되겠지만 넓은 의미로 보면 뭐예요? 두 증인의 영성을 가진 마지막 기독교가 이 소돔과 애굽 같은 영적으로 타락하고 사탄의 권세가 지배하는 전 세계의 많은 도시들이나 국가들 안에서 사역하게 될 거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가운데는 특별히 이스라엘로 파송될 두 증인도 존재할 것으로 저는 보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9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백성들과 족속과 방언과 나라 중에서 사람들이 그 시체를 사흘 반 동안을 목도하며 무덤에 장사하지 못하게 하리로다. 자, 마지막 때의 복음을 전할 두 증인에게는 언제나 어디서나 환난과 핍박과 박해는 기다리고 있다고 보아야 합니다. 자, 박해자들은 두 증인에게 무슨 분노를 품고 있죠. 증오심을 품고 박해를 하게 될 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두 증인의 시체를 사흘 반 동안을 목도하며 무덤에 장사하지 못하게 할 것으로 기록을 해놓고 있죠. 이것은 박해자들이 사탄이 주는 적개심으로 가득 차 있음을 단적으로 말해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죠. 두 증인이 살아서 예언할 때 그들을 감히 해칠 수 없었던 박해자들은 두 증인이 죽고 난 이후에야 그들의 시체에 수치를 가함으로써 간접적으로 보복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두 증인이 지금 시체가 방치되는 기간은 3.5일이죠. 3.5라는 숫자는 완전수 7의 절반에 해당되고 있고 하나님이 정하신 극히 짧은 기간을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두 증인이 이 핍박받는 모습에서 뭘 발견할 수가 있죠? 바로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를 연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땅에 계실 때에 이 하늘의 능력과 권세 가운데 사역하셨지만 십자가에서 무력하게 죽음을 맞이하셨잖아요. 마찬가지로 두 증인도 엘리야와 모세의 능력과 권세로 사역하게 되겠지만 원수와 영적 전투에서 무력하게 패배하며 죽음을 맞이하게 될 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조롱을 당하시고 고난 가운데 자신을 하나님께 거룩한 제물로 바치신 것처럼 두 증인은 어때요? 두 증인도 똑같이 수치를 당하며 고난을 통해서 자신을 적그리스도와의 거룩한 전쟁에서 자신들의 생명을 주님의 제단에 거룩한 제물로 바치게 될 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다시피 이 죽음은 패배가 아니라 바로 그리스도처럼 그리스도 안에서 최후의 승리를 거두게 될 거라고 하는 거죠. 그것이 바로 두 증인이 죽음으로부터 부활해서 하늘로 승천한 사건에서 명백하게 보여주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두 증인은 이 영적 전쟁에서 이긴 자들에게 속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두 증인의 순교적인 죽음은 바로 대적들의 눈앞에서 부활해서 하늘로 승천하는 바로 그 모습에서 입증이 되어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이 두 증인의 죽음 부활 승천 사건은 바로 이어서 잃어버린 자들에게 나타나는 회개 역사로 연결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13절이죠. 자, 두 증인의 이러한 모습들은 예수님과 12 사도들에게서 찾아볼 수 있는 바로 순교자의 영성을 명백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순교의 역사로 점철되는 기독교의 박해 역사를 계승하고 있다고 하는 거죠. 그리고 십자가를 지고 죽기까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도의 절정을 두 증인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초대교회가 박해와 순교의 피 위에 세워진 것처럼 주 예수님의 재림 직전에 두 증인은 박해와 순교를 통해서 마지막 기독교를 완성하게 될 거라고 하는 거죠. 두 증인 가운데 찾아볼 수 있는 십자가의 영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러한 것을 요구하고 있죠. 묵묵히 말씀 가운데 순교자의 영성을 가질 것을 요구하고 있는 거고, 십자가의 길을 담대하게 갈 것을 주님은 요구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패배가 아니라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궁극적인 승리의 신학, 그리고 마침내 주님 오실 때에 우리는 부활체를 입고 바로 영광 가운데 주님의 보좌의 승리자로 서게 될 것이라고 하는 그 약속을 요한계시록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두 증인의 영성 계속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